교화 전설의 교관입니다. 여러분, 하늘용인 증서가 부족하다고요? 네? 이거 없어? 고룡의 대복이 필요한데 하늘용인 증서가 없다고요? 네? 어떻게 그러면? 그러면 하늘용인 증서를 이거를 어떻게 구할까? 아니면 고룡의 대복 혹은 만왕용의 하늘비늘 뭐 요런 것들 어떻게 얻을까? 쉽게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예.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한 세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. 세 가지 방법. 자, 하나는 배포 퀘스트를 하는 거예요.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건데, 요거를 차례대로 다 이제 클리어하면 맨 밑에 배포 현상금이라고 있죠? 여기 하늘용인 증서를 하나를 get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 예를 들어서 리오레우스, 라잔, 티가렉스, 음? 요런 거 하늘비늘 뭐 이런 거 얻고 싶다. 그러면은 여기 금박스, 금박스 많은 걸로 들어가시면은 하늘비늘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. 그리고 토벌하는 것보다 포획하는 게 확률이 더 높아요. 금박스 최대한 많은 거를 어, 가지고 있자. 어, 저도 일부러 좀 모아놨습니다. 혹시 나중에 좀 필요할까봐. 금간 작업할 때도 좀 쓰일 수도 있고. 보시면은 그 좋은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진오거 금박스 다섯 개짜리에다가 실패 조건 느낌표 떠있고, 참가 조건 느낌표, 제한시간 느낌표, 환경정보 느낌표 떠있죠. 이런 게 전부 다 다 떠있고 금박스 다섯 개 이렇게 돼있다. 그러면 무조건 최소 금간, 최대 금간 이런 거 나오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하여튼 뭐 하늘비늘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이거 말고도 식사 스킬 관련돼서도 있어요. 점깨주 정식 보시면은 복고양의 행운이 있습니다. 퀘스트 보수로 받는 아이템의 수가 늘어날 확률이 높아진다. 네, 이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요거를 또 쓰시면은 아주 좋겠죠. 요, 요것도 있고, 여기서도 뭔지 아시겠죠? 음, 바로 그겁니다. 약탈의 칼. 이 도구를 사용하게끔 하면은 소재를 얘가 훔쳐오거든요. 소재를 훔쳐온다고 해야 되나? 뜯어온다고 해야 되나? 예, 잘라오는 것 같습니다. 약탈의 칼로. 예, 얘가 운 좋으면은 뭐 보옥이라든지 <laughs> 뭐 하늘비늘 혹시 가져올 줄 누가 알겠습니까? 예, 나올 수도 있는 거죠. 아이루랑 식사 스킬은, 어, 번외로 조금 알려드린 거고, 세 번째 방법은 네, 증기 기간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증기력 한 개 돌파 보너스라고 적혀있죠. 한 개 돌파만 넣으면 보너스를 하나 주는가 봐요. 그리고 보답 아이템 목록 보시면은 하늘용인증서, 운이 좋으면 저런 걸 획득할 수 있는 겁니다. 뭐 운 나빠도 그냥 어느 정도 나오긴 나오더라고요. 한번 싹 다 한번 하는데 하나 정도는 나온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고급 식사권도 나오는데 이게 파티 플레이 할 때 식사권 써주면은 정말 좋죠. 자, 여기까지, 어, 고룡의 대복, 하늘비늘, 멸린 뭐 요런 거 레어 소재 나오는 거에 대해서, 어, 꿀팁 조금 알려드렸고요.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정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다들 교바 안녕!